안녕하세요. 금융나침반입니다. 제가 이전 시간에는 현재 할부가 남아있는 자동차인데도 그 해당 차량을 이용해서 자동차 담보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을까요? 이전 영상을 보시면 되지만 설정금액이 가장 중요하고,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이 자동차 담보대출은 빨간색으로 적어놓을게요. 본인 소유의 자동차 차를 담보로 이용하는 상품이고요. 다시 한번 또 얘기하지만 이렇게죠. 그리고 이금융권이 캐피탈이나 저축은행 상품으로 무입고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항상 이걸 물어보시고 이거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세요. 무입고입니다. 무입고. 그냥 타고 다니시면 돼요. 계속 연체 없이 잘 상환만 하시면 아무 문제 일어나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금융권이 캐피탈이나 저축은행에서 취급하는 상품이라는 거 꼭 참고해 두시고요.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이 할부차인데도 자동차 담보대출 가능한 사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다고 했죠. 자, 이분의 내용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현재 무직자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서류상 무직자입니다. 이 얘기는 곧 배우자 명의의 사업장을 운영. 그러니까 본인이 아니라 이 사업장을 배우자 명의로 낸 거죠. 사업자 등록을. 그리고 실질적인 사업은 본인이 하고 계신 거죠. 그런데 이분은 금융사를 가면 무직자가 되죠. 왜? 본인 앞으로 사업자 등록증이 없고 따로 뭐 회사 소속이 여기서 일한다지만 뭐 배우자 명의 사업자에서 일한다지만 뭐 4대 보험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매달 급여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직업 자체로 보면 무직으로밖에 취급이 안 됩니다. 이분께서 소유하고 있는 차가 제네시스 G80. 이 차 이쁘죠? 진짜 돈만 많으면 받고 싶은데 사실 돈이 있으면 살까 싶을 정도로 하도 비싸서. <laughs> 자, G80이고 2016년식. 이게, 이 얘기해도 그냥 여담으로 <laughs> 차가격이 8천! 옵션 좀 넣어가지고 깡통 말고 8천이 8천. 우리 집이 2억 조금 되니까 우리 집의 절반 가까운 돈을 차로 써야 돼. 그렇게 많은 돈을 차로 써야 되나 싶을 정도로 사고는 싶지만 너무 비싸서. <laughs> 자, 2016년식이고요. 주행거리가 98,000km입니다. 제네시스 2016년식 주행거리 98,000. 일단 차만 보면 문제가 없어 보이죠. 그런데 이 차로 중고차 할부가 남아 있습니다. 중고차 할부. 예, 캐피탈이에요. 캐피탈에서 취급한 중고차 할부고, 할부가 얼마가 남아 있느냐? 현재 1200만 원이 남아 있습니다. 이게 금리가 15.7%. 중고차 할부로도 금리를 굉장히 낮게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근데 그분들 대부분은 소득증빙이 되는 분들이에요. 소득증빙이 되고 신용에 문제가 없는 분들은 이 중고차 할부도 10% 미만의 저금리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 물론 제가 취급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채무자분들, 저희한테 문의 주신 분들, 중고차 할부 이용하고 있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소득증빙이 되고 신용이 나쁘지 않은 분들은 10% 미만의 저금리로도 많이들 이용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분은 15.7%. 그 얘기는 곧 신용이 그리 좋지 않거나 소득이 없거나 아니면 둘 다 소득도 없고 신용도 그렇게 좋지 않다거나 배우자 명의 사업장 운영, 이걸 이 차를 사기 전부터 이렇게 했다면 소득이 없는 분이 되겠죠. 그래서 금리가 다소 높게 형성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자, 중고차 할부를 알았으니까 이제 이 차의 설정이 얼마가 되는지를 알아야겠죠. 설정 금액, 이전 시간에 올린 영상 보시면 알아요. 왜 이런 게 중요한 건지. 설정 금액을 확인을 해보니까 2천만 원이에요. 자, 2천만 원이란 말은 곧 이 차를 중고차로 처음 구입할 때 최소 2천 이상은 줬다는 뜻이에요. 차값에 2천 이상만 원, 2천 이상의 할부를 끊었다는 얘기예요. 최소 2천. 2천을 끊었을 수도 있고 그 이상의 금액을 끊을 수도 있었지만 차량의 설정은 2천만 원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차량 시세. 차량 시세를 보니까 얼마가 되느냐. 차값이 꽤 나가요. 3,500만 원. 제가 이전 영상을 보면 할부도 남아있는 잔액도 중요하지만 설정 금액이 가장 중요하다 했어요. 설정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차량 시세를 뺀 나머지 금액이 가능하다고 했죠. 그러면 3,500, 차량 시세가 3,500인데 설정 금액 2,000이야. 그럼 얼마까지 될까요? 간단하게 계산하면 1,500이에요. 1,500만 원이 가능하다라는 게 됩니다. 이분께서는 사업자금을 원하시는데 최대한 많은 금액을 원하셨어요. 다른 대출이 가능하다면야 뭐 그 대출 포함해서 받으면 되겠지만 다른 대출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 상황에서 이 차량으로 해서 최대한 많은 금액을 뽑고 싶어. 근데 어이구, 설정 금액을 보니까 2천만 원이나 돼 있고 차량 3,500이야. 그러니까 1,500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어느 누구는 아니 잔액이 1,200만 원만 돼 있으니까 1,200에서 차량 시세 빼가지고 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럼 얼마예요? 800에다가 1,500에다 2,300 정도 그러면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이전 시간에 제가 말했죠. 설정 금액이 이렇게 있다라는 것은 만약 이분께서 이 상황을 못 갚을 경우에 이 해당 할부사에서 비록 잔액은 1,200이지만 이자도 붙을 것이고 어떤 부대비용이 들어가면 그 금액까지 차량을 처분해서 다 뽑아내요. 남은 금액만 그 다음 후순위가 가져갈 수 있겠죠. 근데 설정이 2천까지 돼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자를 뭐 한참을 안 내버려 가지고 한참은 좌우간 1,500이 돼버렸다. 근데 여기서 3,500에서 1,200 뺀 나머지 해줬는데 매각이 들어가가지고 1,500 나머지 거 한 저기죠 2천만 원밖에 안 나와버려. 대출은 3,200 해줬는데 3,300인가요? 해줬는데 그럼 이 후순위 입장에서는 손해가 나버리죠. 차를 매각을 해도 얘네들이 1순위가 되고 여기가 2순위가 되니까 돈을 다 못 가져가는 거예요. 이제 당연히 이제 이 채무자에게 뭐 민사로든 어쨌든 간에 계속해서 돈은 가져가겠죠. 하지만 그게 보통 일입니까?
나 돈 없어. 배째 해버리면 민사로밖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언제까지 쫓아다니면서 돈 생길 때마다 그거 주세요, 그거 주세요 그래야 돼. 그런 일은 애초에 안 하겠다는 뜻이죠. 어쩔 수 없이 그럴 일이 없겠다 싶어서 대출 나갔는데 그럴 일이 벌어져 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런 일이 일어날 수는 있지만 처음부터 그렇게까지 생각하고 대출이 나가진 않죠. 근데 이분은 최대한 많은 금액을 원하셔. 그러면 최대한 많은 금액이 1,500밖에 안 될까요? 더 많이 이용할 수도 있죠. 차량 시세가 3,500이니까 3,500까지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얘를 대환을 하는 거죠. 대환 조건으로. 대환. 그러면 3,500이니까 1,200을 <clears throat> 빼버리면 800에다가 1,500. 3,300만 원. 800에다가 2,300만 원. 여기다 2,300만 원을 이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3,500 받아서 1,200만 원 상환을 딱 해버리고 나머지 2,300. 그럼 이보다 벌써 얼마예요? 800만 원이나 되는 금액을 추가로 더 이용할 수 있죠. 그래서 이분은 대환 조건하고 후순위. 대환은 선순위가 되는 거죠. 이제 선순위가 되는 거고, 후순위는 대환을 하지 않고 그대로 놔두고 후순위만 받는 거죠. 가만있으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작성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로 조회를 해보았습니다. 그랬더니만 어떻게 나왔느냐. 일단 후순위로 가능한 금액이 어이구, 그래도 생각보다 잘 나왔네요. 2천만 원. 2천만 원에 연 18.4%. 2300까지 이용할 수 있는데, 대환하면 2300까지 이용할 수 있는데 후순위로 2천만 원까지 이용이 가능해. 300만 원 좀 부족하지만 이걸 굳이 안 갚아도 돼. 이게 금리가 또 더 높으니까 안 갚아도 돼. 훨씬 조금도 아니고 거의 3% 가까이 높죠. 그러니까 300만 원 그냥 300만 원 정도야 됐어. 나 안 쓸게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대환 선순위, 대환 조건에 선순위 금액이 얼마가 나왔느냐. 차량 시세만큼 나와버린 거예요. 3,500만 원. 금리가 어디냐? 16.4%. 원래 후순위는 18.4% 나왔는데 선순위 16.4%, 2%가 차이 나버려.
왜 이렇게 금리가 2%나 차이가 날까? 그건 또 금융사에서 위험성을 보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후순위는 이제 원래 나올 수 있는 게 1,500이에요. 설정금에서 뺀 금액이. 근데 2,000까지 가능하다고 나온 거예요. 이유는 워낙 이 잔액이, 할부 잔액이 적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나가도, 2천만 원까지 나가도 이 채무자가 만약에 못 갚는 사고를 치는 일이 생겨도 2천 정도는 회수가 충분히 이 차량이면 가능하겠다 라고 판단이 된 거죠. 하지만 위험성 좀 2천까지 가능은 하겠지라고 하지만 혹시라도 아니면 선순위가 먼저 돈을 빼가기 때문에 후순위니까 이자가 더 높게 책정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대안 선순위, 그러니까 이걸 상환을 다 해버려. 다 해버리면 얘가 없어지죠. 아예 없어지고 얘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혹시 이 채무자가 문제가 발생돼서 사고를 쳤다 하더라도 이 차 팔면은 가격 그대로 다 가지고 오는 거예요. 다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위험성, 나눠 먹는 것도 아니니까 위험성이 더 적으니까 금리도 더 낮고 차량 시세만큼 대출이 나가버리는 거죠. 이분은 뭐 이용했냐고요? 이거 이용했죠. 이걸 이용 안 할 이유가 없죠. 왜? 자, 1200만 원 15.7. 금리 차이가 0.7% 나요. 0.7%. 3,500만 원 0.7%면 뭐 상환기간 뭐 5년이다. 5년 다 모아놓으면 그나마 돈이 조금 되겠지만 이걸 매달 납입하는 금액으로 하면은 차이가 별로 없어요. 신용대출은 1, 2%는 솔직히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도 없다는 거죠. 그런데 대안을 하면 금액은 훨씬 더 많이 이용하고 할 수 있고, 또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업자금 최대한 많은 이 차량으로 해서 최대한 많은 금액을 원하셨기 때문에 이걸 이용을 하신 거죠. 이렇게 해서 이분은 중고차 할부가 1200이 남아있고 설정 금액이 2천만 원이나 되는데도 이걸 대안하는 조건으로 차량 시세하고 똑같은 3,500만 원을 전액 다 이용한 거죠. 할부차인데도 자동차 담보대출이 가능했던 사례. 이해를 하시겠죠? 중요한 것은 이 설정 금액으로 분명히 말했어요. 근데 이처럼 대안을 할 때는 의미가 없죠. 설정 금액이. 이걸 후순위로 받을 때, 바로 이거 후순위로 받을 때는 설정 금액의 의미가 있죠. 설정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틀려지니까. 만약 설정 금액이 예를 들어 1,000만 원이다. 그럼 후순위로 1,000, 3,500? 이분 2,500까지도 이용하실 수가 있죠. 평균적으로. 그럼 여기보다 더 많네? 더 이용할 수 있는 금액이 많네? 그렇습니다. 바로. 예를 들어서 이분이 중고차 할부 아직 남아있는데 설정 금액이 그냥 없어. 아무것도. 그럼 이 3,500이 다 나가버리는 거예요. 설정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사고가, 만약에 이 채무자가 사고가 낸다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선순위가 돼요. 이 사람들이 먼저 걸어놨으니까. 그러니까 중고차 할부 있든 없든 상관을 안 해버려요. 그냥 선순위로 나간 거하고 똑같아요. 그만큼 설정 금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난다라는 거죠. 당연히 신용에도 뭐 문제가 없고 신용이 더 좋으면 좋을수록 뭐 금액은 소득이 없으니까 비슷하겠지만 금리는 좀 더 낮아지겠죠. 그러니까 후순위로 갈 경우에는 이 설정 금액이 굉장히 중요하고 선순위로 갈 때는 설정 금액이 큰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설정 금액은 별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현재 할부 차량이지만 해당 차량을 대환하는 조건으로 해서 차량 시세만큼 대출을 이용하신 그런 사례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